여기 이 슈퍼가 얼마나 되셨어요? 여기 하신지?
저요?
네.
1년 조금 넘어.
아, 1년 안 돼서.
아, 인수 받으신 거구나.
네.
그럼 이 슈퍼가 여기 언제부터 계셨는지 혹시 알고 계세요?
오래됐대요.
올해?
한 30년.
여기는 기본적으로 2, 30년, 뭐 10년에서,
되게 오래됐, 여기 기본인가 봐.
이거 여기 집 이거 짓기 전에 옛날 집 있었을 거 아니야.
네. 네. 네네네네.
그때부터 했었대. 그러니까 오래된 거지.
약간, 여기 이 마을의 특징이 좀 이렇게 상점들이 되게 오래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보시면, 네.
그래가지고 조그만하게 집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이렇게 구멍가게식으로 있었대요.
네.
음,
아, 그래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옛날 집에.
아,
근데 이제 그 집이 오래되고 저게 너무 낙후가 되니까 이제 헐고 이제 새로 이거 20년 됐다고.
음,
아, 오, 이것도 되게 오래됐구나.
그럼 여기 계신, 그럼 1년,
많이 여기 이 자리를 많이 저기 이렇게 지키시다가 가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아,
슈퍼를 하시다가.
아, 한 분이 계속 하신 건 아니시고, 아, 그럼 선생님은 여기 뭐 이 동네로 이사 오시면서 오신 거예요?
이거 아니고 계속 갈린 거지.
아니면은, 네.
저는 저 원래 매양동에 집이지.
아, 가깝네요, 이쪽.
아,
네, 저 너머.
응.
그래서 여기로 오시면서 이거 인수 받으셔가지고,
근데 나는 또 누구의 소개를 받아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여기로 오게 됐지.
아, 이것도 소개받으셔가지고, 아, 보통 슈퍼 같은 것도 그렇게 소개 받아서 이렇게 인수받고 그러세요?
네.
아, 그렇구나.
아니, 그런 사람들 그냥 자기가 직접 와서 저기 뭐 자기가 인수하겠다고 하면
네. 음.
음,
하겠지만은 나는 누구 소개로 온 거거든.
아, 그럼 여기 동네 사시는 거죠, 지금? 여기 이거, 이쪽에 사시는 거죠?
그리고 저기 지금 매양동에도 주택이 있어요.
아,
아,
<laughs> 그리고 또 이제 여기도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것도 우리
음.
음.
집이고.
아, 여기 동네 그러면은 오셨을 때 느낌이 어떠셨어요? 여기 처음 오셨을 때.
느끼면 <laughs>
네. 이 동네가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조용하고 그래가지고.
약간 시골
시골
응, 시골 같, 옛날 같아.
같은 느낌? 음.
시골 같은 풍경 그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네. 네네네네. 음,
아직도, 예?
그쵸?
그쵸.
지금도 그런 것 같아요.
음, 이 동네, 네네네.
아주 저기 뭐 시내 도시 저쪽에 뭐 영통이나 이런 데 남문 이런 데하고는 좀 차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가.
음, 여기 그 뭐지? 보통 주민분들이 많이 오시잖아요.
주민들.
주민분들 뭐 외국인들도 많이 와요?
외국인들도 많이. 그런 것 같아요.
어, 어떻게
여기 주변에 벽화 그림들 저기.
아,
관광하시는 분들 그럼 뭐 와서 뭐 여쭤보시는 거나 이런 거 있으세요?
예.
그분들이 관광 오셔가지고 네.
오면 특히 여기를 와가지고 벽화 마을이 어디냐고.
어디냐고
<laughs>
음,
여기 아무 그 표시가 없으니까 표시가 안 돼 있으니까
예, 그 어디로 들어가야 되느냐고 많이, 예, 그런 말을
어, 어느 골목인지 몰라서.
음,
많이 들어요. 여름 같은 경우에. 지금도 겨울이니까 잘 안 다녀요.
음.
그러면은 여기 사시는 분들이 주로 찾아오시니까 그분들 좀 특징이라고 할 만한 게 있을까요? 여기 제가 봤을 때는 좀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거든요.
여기요.
예.
이 마을 쪽에는 그렇지.
그쵸.
나이 드신 젊은 20대, 30대는 별로 거의 옛날 또 오래 사시는 분들 같아요.
다 오래, 오래 사신 분들이죠, 그리고.
자리
그래가지고 사실 저희 같은 젊은 친구들은 이사도 자주 다니고 이러잖아요.
그렇지.
그래가지고 이분들끼리 뭔가 독특한 그런 게 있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혹시 뭐 그런 거에, 예,
네, 아직도 시골 냄새, 저기, 시골 내음이 남은 것 같아요.
예, 네. 그 시골내음이라는 게 좀 어떤 거예요? 좀
정답고 이런, 네, 정이 많고 이런 느낌.
네, 정답. 뭐, 저기, 네, 정이 있고, 이렇게, 예? 좀, 같이
이웃 챙기고.
예, 예.
어우러져서 대화도 하고, 예? 서로 또 뭐, 먹을 거 있으면 주고받고,
음,
음,
그런 게 아직도 여기는 남아있는 거.
아, 그런 남아있는 게 있구나. 그러면 혹시 저희 막 여기 벽화 같은 거 막 생기고 이러잖아요. 이 동네가. 그런 것처럼 좀 어떤 문화적으로라고 하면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벽화 말고도 뭐 다른 것도 이런 거 있으면 좋을 것 같다.
아,
혹시 그런 거 느끼신 게 또 있으세요? 혹시?
저요?
네.
아유, 저는, 이제 성 주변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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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성. 그러니까 이쪽이 뭐 앞으로 개발이 된다는 것 같아요.
음, 네.
성 주변이라 이 줄만, 이 라인만 좀
이 라인?
네. 아, 공원 된다고 이쪽 주, 그죠?
네, 그런 데는 것 같아요. 2, 3년 좀 되면은.
음,
음,
지금은 아니지만은, 지금 1차적으로 다 보상이 나가더라고요.
저기 아래쪽에는 벌써 나갔잖아요. 보상받고. 네.
음,
그래서 저도 언제까지 여기에 진행을 할지는 몰라요. <laughs> 그죠?
음, 그래요?
<laughs> 나는 여기 와서 알게 된 거니까.
그렇군요.
그 사실은, 헐린다는.
음, 음.
근데 아니, 그냥 좋은 것 같아요. 뭐 너무 딱딱하지 않고, 예, 살기가.
이 동네가요? 살기에. 음,
아, 지금 이제 정이라는 게 많이 사라졌다고 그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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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옛날보다는. 그런데 이제 시골 같은 아직도 그런 저기가 있다는 거지.
그럼 혹시 뭐 마을 이렇게 돌아다니시거나 있으면서 여기 이런 것 좀 고쳐줬으면 좋겠다 이런 것도 혹시 뭐 있으셨어요? 평소에? 이런 거 좀 개선됐으면 좋겠다?
근데 사람들이 하는 소리는 여기 줄여, 이 줄에 여기 남문서 여기까지 오려면은, 걸어서 오려면 시간상 2, 30분을 저기 시간이 소요가 돼야 되잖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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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너무 좀 힘들다고 그런 소리를 좀 들은 것 같아요.
다 어르신들이 많으니까.
아,
네. 그래서 다른 버스라도, 응?
교통편이, 음, 마을버스 같은
간단하게 이용할 수 있는
마을버스.
거?
그런 거라도 좀.
그런 얘기를 하시는구나.
근데 뭐 제가 뭐 그렇게 <laughs> 그런 적이는 아니지. 할 수는 없잖아.
음, 그렇구나.
네.